스마트톡 윗면에 UV 레진을 올려주세요. 꼬지를 이용해서 고르게 펴줍니다. 연분홍색 락스퍼와 진한 분홍색의 수국으로 하트 양쪽을 채워주었어요. 하얀 조팝과 하얀 수국을 놓아주고 고비를 잘라서 사이사이에 넣어줍니다. 휴대용 램프로 고정해 줄게요. 그 위에 UV 레진을 다시 올려주고 골고루 펴줍니다. 토치를 이용해서 기포를 잡아주세요. 연분홍색 수국과 분홍색 레이스 flower, 하얀 조팝을 마지막으로 추가해서 디자인은 끝낼게요. 휴대용 램프로 고정하고 UV 레진을 덮은 후 꼬지로 가장자리까지 골고루 펴주세요. UV 램프에서 5분간 경화합니다. 마지막으로 볼륨감이 생기도록 UV 레진을 올려줄게요. 가장자리까지 꼼꼼하게 마무리한 후 토치로 기포를 잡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램프에서 경화해줍니다. 뒷부분 테이프를 제거하고 phonecase에 붙여주면 압화 하트 그립톡이 완성이에요.